안녕하세요, 첸입니다. 오늘은 액겸을 만지면서 소통을 해볼 거예요. 어, 마리님 안녕하세요. 아, 액괴 만드는 방법이요? 아, 이거는 어, 나이아가라 폭포에 있는 물 퍼다가 자수성 우려내가지고 만든 거예요. 우와, 굉장하다. 혹시 부자세요? 아, 제가 제 입으로 부자라고 말하긴 좀 그래요. 너무 잘난 척하는 것 같아서. 집에 액괴 개수요? 집에 액괴 개수는 한 이백 개쯤 있는 것 같아요. 다, 다 안 세봐서 잘 모르겠긴 한데. 와, 진짜 많으시다. 혹시 그러면 이벤트 열어주실 수 있으세요? 네, 이벤트 열어드릴게요. 오, 착하시네요. 아, 감사합니다. 아주 푸짐하게 열어드릴 거예요. 적어도 한 일억? 헐, 헐, 염치 없어서 어떡해. 아니에요. 염- 하나도 염치 없지 않아요. 어, 저 곧 있으면은 미국 가야 돼서 끝, 곧 꺼야 될 것 같아요. 아, 미국이요? 음, 액괴 재료 사러 가요. 슬라임 재료를 사야 돼가지고요. 음, 그럼 안녕.